능이 따온 거 수리해서 이렇게 다 잘라, 자르고 있는 중입니다. 지금 아직 자를 게 아, 삼분의 일 정도 남았습니다. 이렇게 이 정도. 그리고 선물용으로 돌릴 거 좀 빼놓고. 근데 손이 이렇게 검, 검습니다. 이거 이거 뭐냐면 <laughs> 능이 진액입니다. 이 세컨 그런 거 집에 회사 그런데 지문 인식하는 거는 지문이 잘 인식이 안 됩니다. 이렇게 손이 맨손으로 능이를 닦으면, 능이를 맨손으로 능이를 자르면, 그러니까 절대로 이거 맨손으로 이거 능이 자르면 안 됩니다. 여러분은 맨손으로 절대 자르지 마십시오. 지문 인식이 안 돼갖고 회사에서 방방 뜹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회사 지문 인식이 안 돼서 우리 회사 같은 경우는 다 카드키 씁니다. <laughs> 출퇴근 카드키. 여러분들도 능이 많이 따시고 건강하세요.
잡버섯,
그리고 집사람이 잠깐 여기 능이덮밥을 해왔습니다.
잡버섯,
이렇게 능이덮밥에다 소고기 넣고 잡버섯에다가 돼지고기 볶았습니다.
잡버섯.
이 정도면 훌륭한 저녁 식사입니다. 코에서 참기름 냄새, 능이 냄새 진동합니다. 저녁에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십시오. 이상입니다.